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사일 목요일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구월 이십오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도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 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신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상향 종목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이티에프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카톡방이나 문자 등 유료 회원 방송은 안 합니다. 그리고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다 하신 분들은 충분히 연습해 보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호가창도 보고 차트도 보고 여러 가지 보셔야, 보면서 매매해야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는 어려움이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어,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그 가격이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좀 더 연습을 많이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매도 타이밍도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호가창이라서 호가창에 대한 영상을 제가 카페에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무작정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테스트해 보시고 연습해 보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호가창에서 체결 강도와 매수량과 매도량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차트에서 마디가격 설정하는 법, 주문창에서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상승할 때 호가창에 어떤 특징이 있는지, 어, 마디 가격에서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 그런 걸 충분히 보시고 연습해 보시고 테스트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구월 이십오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개장 단타 종목으로는 디딤, 아주IB투자, 넵, 어, 넵튠, 사조씨푸드, 한국컴퓨터 이렇게 다섯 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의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의 거래, 종가라는 거 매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오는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구월 이십오일 갭상승 종목으로 디딤, 아주IB투자, 사조씨푸드, 한국컴퓨터, 넵튠 이렇게 다섯 종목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 종목들 하나씩 살펴보기 전에 오늘 시장은, 오늘 시장은 어, 뉴욕 증시의 급락 여파가 그대로 우리 시장에 이어지면서 어, 우리 시장도 생각보다 많은 하락을 하, 했습니다. 투자 심리가 위축된 가운데 지금 기관 쪽에서 지속적인 매도세가 상당히 부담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추석 전까지는 계속 하락세를 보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이 나올 때는 현금 비중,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 늘려가자. 지금 추세는 고점에 대한 부담감 속에서 하락을 하고 있지만 아직 무너지는 차트는 아닙니다. 무너지는 흐름은 아니라고 보시면 좋고, 어, 지수를 뭐 차트로 보는 것보다는 어, 흐름을 보시는 게 더 중요하지만 지금 무너지는 흐름은 아니지만 여기서 지금 악재가 계속해서 나온다면 시장은 버티기 좀 힘들 수 있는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적으로 보지 마시고 지수 같은 경우는 분위기를 좀 보시면서 흐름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제가 카페에 글을 올릴 때도 마찬가지로 계속 말씀드리지만 추석 전까지 하락세가 나올 거다 라는 부분 말씀드렸고, 그러면서 상승이 나올 때는 수익난 종목 한해서 현금 비중 늘려가시고요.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 늘려가는 전략으로 어, 지금은 음, 주식 비중을 좀 늘려가는 전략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고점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관 쪽의 매도세가 계속 이어진다고 하면은 추석 전에는 한 번쯤은 매수세가 들어와야 됩니다. 그것도 좀, 어, 평소 매도세만큼 매수세가 들어와야지 추석 이후에는 반등이 나올지 아니면은 내리 하락을 할지 그런 부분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음, 추석이 변곡점이 될 수는 있겠지만, 어, 자칫 악재가 더 나온다고 하면은, 어, 흐름이 조금 많이 꺾일 수 있는 구간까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 시장은, 어, 좀 부담이 있는 상황입니다. 확실히 지금 고점에 대해서, 어, 부담감도 있는 상황이고, 글로벌적으로, 어, 코로나가, 음, 멈춤이 잦아지지 않고, 그리고 경제가 위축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경기 부양 체계를 통해서, 어, 여태까지 유동성 힘을 버텼다면 지금은 어, 이게 아닌가 이런 불안감이 더 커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 조금 상승이 나올 때는 현금 비중, 하락이 나올 때는 주식 비중을 늘려가자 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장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스이십사. 예스이십사는, 어, 오늘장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요. 그 다음에 루미마이크로, 루미마이크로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성호전자, 성호전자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파워넷, 파워넷도 삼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대한과학, 대한과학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예스이십사, 루미마이크로, 성호전자, 파워넷, 대한과학 이게 다섯 종목 모두 개장 단타로 공략 가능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구월 이십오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딤. 디딤 같은 경우는, 음, 추세 긴 호흡으로 봤을 때 긴 호흡으로 봤을 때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박스권에서 한 번쯤 이런 강한 상승 이후에 지금 추세 꺾이는 상황이지만 기술적으로 내일장 한 번쯤은 이렇게, 이렇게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가 잡아드리면 천오백구십오 원. 자, 천오백오십구 원이면 매물대가 그리 많지 않은 구간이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천육백육십 원, 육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그리고 여기를 돌파한다고 하면은 천칠백사십오 원까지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슈팅이 더 나올 때는 체결 강도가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더 많아질 때 여기를 뚫고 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여기까지 천팔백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지면은 천오백이십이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오지 않으면 음, 다시 밑으로 변동성을 키워가면서 천사백삼십오 원, 천삼백구십 원, 천삼백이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를 설정하시면서 음, 디딤 같은 경우는 음, 기준가 천오백구십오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천육백육십 원, 육십오 원 여기까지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 그리고 여기를 돌파한다. 그럼 천칠백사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오면 천팔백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시면 좋은데, 음, 네, 천팔백오 원 위로는 오버슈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은 천오백이십 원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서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천사백삼십 원, 천삼백구십 원, 천삼백이십 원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 있고, 여기도 천삼백이십 원 밑으로 떨어지면은 좀 더, 음, 하락폭을 키워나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천이백칠십 원까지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디딤 같은 경우는 내일장 천오백구십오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주IB투자. 아주IB투자는 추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코로나 이전 상황까지 회복한 상황에서, 음, 박스권에서 윗꼬리 계속 달아주고, 여기서 오늘 강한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음, 충분히 더, 어, 위로 더 뻗어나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다는 부분이고요. 기술적으로, 음, 일단은 기준가 천구백삼십 원. 자, 천구백삼십 원이면은, 어, 뭐라고 해야 되나, 보시는 것처럼, 어, 신고가입니다. 신고가고 이게 재상장 한 부분 있고, 그리고 신고가이기 때문에 천구백삼십 원, 음, 기준가 천구백삼십 원 잡고 여기서부터 오 퍼센트씩 삼 퍼센트씩 호가창을 보면서 호가창을 보면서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 그래서 기준가 천구백삼십 원 잡고, 아주IB투자 같은 경우는 내일장 개별 뜨면은 빠르게 변동성을 키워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고요. 어, 호가창을 보면서, 어, 그 위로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끊어가시면 더 좋을 것 같고, 마찬가지로 근데 막 가다 맞고 떨어진다. 맞고 떨어지면 오늘의 고점, 오늘의 종가 부근 천칠백오십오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가 지지가 나오지 않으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조금씩 빠르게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마디 가격을 어, 천칠백 원, 그리고 여기도 지지 못한다 천육백오십 원, 그리고 천오백구십오 원, 천오백삼십 원, 천사백칠십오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아이비투자 같은 경우는 변동성을 상당히 키워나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신고가 이후에 윗꼬리 닫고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어, 호가창 보면서 꼭 공략해 보시고요. 마디 가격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나오다가 매수타임이 다시 오는지, 어, 하락하다가 예를 들어 천육백오십 원 부근에서 횡보하다가 매수 타이밍이 온다. 그럼 바로 위에 마디 가격 천칠백 원 정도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아주IB투자 같은 경우는 기준가 천구백삼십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조씨푸드.
매도 신호 발생.
자, 사조씨푸드 같은 경우는 추세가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고, 코로나 이전부터 무너지고 있다가 완전 무너졌지만 아직 회복도 못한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최근 들어 이슈를 이렇게 받으면서 음, 거래량이 좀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추세가 살아나고 있다. 아, 여기는 약간 오버슈팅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기준가 잡아드리면 사천구백사십 원, 사천구백사십 원이면 최근 고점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오천백십 원, 오천백 원. 자, 오천백 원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오천이백육십 원, 오천이백육십, 오천이백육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하면은 여기서부터는 호가창을 보면서 호가창이 강할 때 오천사백삼십오 원, 그리고 뭐 이런 요 정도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가다 맞고 떨어진다고 하면 어, 사천칠백오십오 원, 사천칠백오십오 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길 지지 못한다 그러면은 사천육백 원, 사천육백 원, 그리고 여기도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은 사천삼백육십오 원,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이백 일 이평선 부근인 사천백구십 원, 여기 이탈하면은 사천오십오 원, 음, 삼천팔백구십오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어, 사조씨푸드, 사조씨푸드는 기준가 사천구백사십 원 잡고 일 차적으로 오천백 원, 오천이백육십 원, 오천사백삼십오 원까지 한번 보시고요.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가다 맞고 떨어진다고 하면은 사천칠백오십오 원, 사천육백 원, 사천삼백육십오 원, 그리고 사천백구십 원, 사천오십오 원, 삼천팔백구십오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사조씨푸드는 음, 기준가 사천구백사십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clears throat> 네 번째로는 한국컴퓨터. 한국컴퓨터는 어, 추세가 좋았다가요. 이렇게 박스권에서, 박스권에서, 어, 나오고 코로나, 그리고 코로나 이전까지 회복을 못한 상황이고, 단기적으로도 추세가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 최근 들어, 최근 들어 저점 찍고 올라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충분히, 어, 갭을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윗꼬리를 이렇게 달, 아랫꼬리를 이렇게 달아주는 부분이, 어, 수급상황도 나쁘지 않은 게, 어, 조금 낌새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갭으로 뜰 수 있는 자리를 만들었다 라고 보시면 좋고, 기준가 잡아드리면 이천육백이십 원, 이천육백이십 원이면은, 어, 올라섰다가 바로 죽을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자, 기준가 잡아드리면 이천칠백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를 돌파한다. 이천칠백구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여기도 돌파하면 이천팔백팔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해 보이고요. 간다고 하면은 이천구백사십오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좋을 것 같고, 가다 맞고 떨어진다. 가다 맞고 떨어진다. 조금 애매한데 좀 여유있게 잡아서 이천오백오십오 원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를 지지 못하면 이백일 이평선 부근 여기 이천사백팔십 원, 이천사백팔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천사백이십 원, 이천삼백삼십, 이천삼백오십오 원, 그리고 이천이백칠십오 원, 이천백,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한국컴퓨터는 기준가 이천육백이십 원 잡고 이천칠백오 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 퍼센트 이상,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이천칠백구십오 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그리고 슈팅이 좀 더 나오면 이천팔백팔십오 원, 최대 이천구백사십오 원까지 한번 보시고요. 무조건 보실 때 그냥 보는 게 아니라 호가창이 강할 때 체결 강도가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많아진다. 그리고 가다 올라가다가 체결 강도 조금 떨어진다고 해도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두 배 이상 많다고 하면은 조금 홀딩 하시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호가창을 보면서 더 끌고 갈지 아니면 여기서 털고 나와야 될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가다 맞고 떨어진다? 음, 그러면은 이천오백오십오 원에는 지지, 여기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이천사백팔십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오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천사백이십 원, 이천삼백오십오 원, 이천이백칠십오 원, 이천이백 원 이렇게 보시면 좋고, 특히 이천이백칠십오 원 부근에서는 아래꼬리가 계속 다는 부분이 단기적으로, 음, 아주 일, 이 퍼센트 단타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한국컴퓨터는 기준가 이천육백이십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넵튠. 넵튠은 크래프톤, 음, 아이피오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점에서 많이 올라왔고요. 네, 벌써 음, 일 차 파동, 그 다음에 이 차, 그 다음에 이제 삼 차 이제 노리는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히, 음, 추세가 좋지만, 어, 이런 가파른 상승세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추세는 좋고 오늘장 강한 양봉을 만들었고, 그리고, 음, 어중간한 매물대 위로 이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일단 기준가 만 삼천칠백오십 원. 자, 만 삼천칠백오십 원이면 단기적으로 먼저 최근 고점, 오늘의 고점이죠. 만 사천삼백 원. 자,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삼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서 슈팅이 나온다. 만 사천팔백 원. 만 사천팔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기서 슈팅이 좀 더 나온다 그러면은 만 오천삼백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공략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마찬가지로 가다 맞고 떨어지면 일 차적으로 만 삼천백오십 원 여기서 지지하다가 매수 타이밍 온다 그러면은 기준가 만 삼천칠백오십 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어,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여길 지지 못하면 최종적으로 여기 만 이천칠백 원, 만 이천칠백 원에는 최종적인 지지가 나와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변동성을 키워갈 수 있는 만 이천 원, 만 천오백 원, 만 십이, 아, 만 천 원, 그리고 만 오백 원, 사백오십 원 이런 식으로 마디를 설정하시면서 만 원까지 마디를 설정하시고, 넵튠은 기준가 만 삼천칠백오십 원 잡고 일 차적으로 만 사천삼백 원까지 노려보셔도 삼 퍼센트 이상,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면 만 사천팔백 원 충분히 삼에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여기에 돌파하면 만 오천삼백 원까지 호가창 보면서 공략해 보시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 만 삼천백오십 원, 만 이천칠백 원, 특히 만 이천칠백 원에 어, 지지가 나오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만 이천 원, 만 천오백 원, 만 천 원, 만 사백오십 원, 만 원 이런 식으로 마디가 설정하시면서 넵튠은 음, 기준가 만 삼천칠백오십 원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오늘도 이렇게 다섯 종목 살펴봤고요. 매번 강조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단타는 당일 매수, 당일 매도가 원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단타로 진입했는데 스윙으로 가져간다, 이런 건 상당히 안 좋은 부분이고요. 뭐 어떻게 내가 저, 접근하다 단타인지 스윙인지 어, 중장기인지 그런 거 충분히 고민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특히 단타라면 매수한 이후에 자신만이 설정한 목표가, 손절가 가격에서 꼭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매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 하지 마십시오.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구월 이십오일 금요일 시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